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그동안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과 함께 투자했던 화이자를 전량 익절했고요. 뭐 이래저래 나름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을 거두면서 좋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썸머나이트님, 다리님, 하연세님, 구진성님, 이번에 수익 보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개별 기업 소식으로는 엔비디아, AMD, 인텔, 그리고 마이크론과 같은 반도체 기업들 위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한 가지 공지사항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에 아마 뭔가의 매수를 들어갈 것 같고요. 멤버십 게시물을 11시까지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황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보합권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주요 경제지표 발표로는 9월 CPI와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었는데요. 이번 CPI가 예상치를 살짝 상회한 부분을 두고 지금 논쟁의 여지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인플레가 다시 튀어오르는 거 아니냐, 이로써 다음 FOMC 금리 동결하는 거 아니냐 등등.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결론부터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그렇게 마냥 안 좋게 생각하진 않고요. 오히려 나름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9월 CPI가 나오기 전에 발표됐던 다른 경제 지표들이 워낙 강했었기 때문에 인플레가 어느 정도 반등할 거라는 건 우리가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안 좋을 걸 각오했던 것 치고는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밖에 오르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주거비 상승이 이번에 확연하게 둔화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 예상치를 상회한 수치가 나온 건 약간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그냥 적당히 또이또이 하는 모양새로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엔 예상치를 크게 상회한 25만 8천 건이 나왔는데요. 이건 허리케인 헬렌과 항만 파업 그리고 보잉 파업 등이 영향을 끼쳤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실업수당이 높게 잡힌 지역들을 보니까 문제가 있었던 해당 지역들에서 신청 건수가 급격히 늘어난 게 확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건 단기적인 악재로 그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을 봐도 윌리엄스 총재, 굴스비 총재, 바킨 총재 모두 현재의 경기 상황과 인플레 진전 속도에 만족한다는 의견을 내면서 11월 FOMC 금리 인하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줬고요. 오직 보스틱 총재만 11월에는 금리를 동결해야 한다는 식으로 발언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별 기업 소식 전해드리자면요. 우선 엔비디아는 장 초반까지는 흐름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요. 모건 스탠리가 젠슨황과 컨퍼런스를 가진 후에 내놓은 보고서에서 블랙웰 주문 1년치가 이미 전부 다 팔렸다고 언급한 부분, 그리고 미디어텍과 AI PC 출하를 준비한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좋게 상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반대로 AMD는 어제 크게 하락하며 끝이 났는데요. 일단 AMD, 인텔, 퀄컴 모두 엔비디아가 미디어텍과 손을 잡고 AI PC 시장에까지 진출한다는 소식에 악영향을 받은 부분이 있었고요. 또 3분기 전세계 시장 PC 출하량이 전년 대비 2.4% 감소했다는 소식 역시 악재였습니다. 또 AMD 같은 경우 새로운 AI 서버 칩을 공개하고 3분기부터 양산할 계획을 발표했는데 제품 설명만 있고 이 칩을 사기로 예정되어 있는 새로운 고객사에 대한 발표가 없었던 거예요. 원래 예전 같으면 뭐 메타가 몇십만 개를 사기로 예정되어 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얼만큼을 사기로 예정되어 있다와 같은 부분을 영업 포인트로 삼아왔던 게 AMD였는데 이번에 이와 관련한 언급이 일절 없다 보니까 시장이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론은 어제 좋게 상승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AMD의 신제품에 전보다 더 많은 메모리가 들어갔다는 게 드러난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HBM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번 도마 위로 오르게 됐고 마이크론의 주가 역시 좋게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정도가 어제 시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뭔가의 매수를 들어갈 것 같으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황 분석과 매수 매도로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본장 시작하고 11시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